어휴, 아유, 뭐야? 우유 색깔이.
아우, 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오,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애기야, 애기야.
오. 오.
오.
뭐 터졌어?
몰라.
육즙 터졌어?
여기서 인규가 안 걸리면 끝이야 그냥.
제발.
맹, 맹. 일단 비주얼을 한번 봐보자.
아니야, 비주얼 보면 내가 못할 것 같아 게임을.
내 비유가 진짜 약한데.
아니야, 오히려 인규가 못할 수도 있어. 비주얼 보면.
마오지단 한번 보고 하자.
그래.
그래.
털계란이라고 있거든? 털계란? 발롯보다 더 센 거. 털난 계란 마오단.
오, 뭐야?
저거 뭐냐?
야, 저건 아예 그냥.
아, 비주얼 예술이네.
거의 부화 직전인데 이거는.
발롯보다 2배 센 거.
셰셰.
뭐야, 귀엽네?
어?
우와.
어? 괜찮은데?
큰 애가 아니라 조그만 애네.
예.
이게 완전 보양식이래요.
그래?
발롯은 오리고 이거 마오지단 이거는 계란.
지니까 다 하긴 다.
곤계란?
요놈으로? 어우, 근데 뜨뜻해야지 더 좋을 것 같은데 차갑네.
어휴, 뭐야? 어휴, 색깔이.
아우, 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아니야, 이거는 노른자. 아, 얘 며칠 안 된 애다.
어?
며칠 안 된 애야.
아우, 씨.
오, 뭐야? 그건 뭐야? 오, 뭐야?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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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야.
뭐야 이게? 우유야, 영화 같아 그 에어리언.
아, 뭐야, 얼굴이 있네. 아, 얼굴 있다니까.
어디?
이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러면 이거까지 다 먹는 거잖아.
그럼 이게 메인인데 이게 메인이야. To 홍인규 삼촌, 이하준. 이번엔 김준호 아저씨를 꼭 이기세요.
하준아, 왜 나를 갖고 그러냐?
형이 더 많이 걸리는데 모르나 봐 하준이는. 하준아, 너 덕분에 내가 힘을 내서 참고 이겼다.
예언가다, 예언가.
고마워 하준아.
와.
초록색 옷 입고 있었어.
그래?
그 그림에 초록색에 누워 있었어 이렇게.
내가?
진짜?
오, 울고 있었어.
진짜? 진짜?
와.
결승전을 예언한 거네.
하준아 고맙다. 야.
Wake up to the sounds of the silence that allows for
Oh my God. 이건 주라기 공원에서 본 것 같은데.
I'm searching to behold the stories that I told when my back is to the world that was smiling when I turned. Tell you you're the greatest.
아, 뭐야, 얼굴이 있네. 아.
Everybody wants to be my enemy. Spare the sympathy.
이거 아무거나 고르면 되지?
응.
제일 약한 것이. 흰색이 날까, 이색이 날까? 오랫동안 부화를 했으면 노란색. 얘가 덜 된 거네. 얘가 덜 된 거야, 하얀 게.
흰색.
그렇지. 얘가 제일 하얘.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게 낫지. 제일 작네.
그래. 끄트머리부터.
위, 꼭대기부터, 꼭대기.
꼭대기부터. 중간 까면 안 돼.
알았다고요.
원래 전문가잖아.
완전 까매. 완전 까매. 흑계란이야.
오, 그러네.
야.
검해, 검해. 국물까지 쭉.
이게 겉에 막이 있다.
조심히 까야지. 아, 근데 먹는 거 왜 내가 걸릴까, 계속?
네가 잘 먹어서.
오, 노른자.
까졌어.
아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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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다.
아, 눈 마주쳤어. 아, 있어.
있다. 있다.
정면으로 보고 있어. 정면으로 바라보고 있어.
와, 털 있다, 털. 털 나왔다, 털.
아니, 이걸 이렇게 해서 먹긴 먹는 거 맞지?
응.
어우, 아우, 나 되게.
아, 눈 마주쳤어.
아, 먹기 좀 그렇다. <laughs> 진짜. 아니, 발로보다 약간 좀 뭐 이상해.
아, 이제 갑니다.
넌 삶은 계란이다.
응, 그럼.
넌 삶은 계란이야.
그래.
응?
너무 너무 늦게 삶았어.
그래, 그게 나아. 아, 이상하다. 왜 느낌이 똑같은 계란이네.
한 번에 넣는 게 낫겠다.
어, 한 번에 넣는 게 나아. 우와, 우와.
삼키면 안 되나? 삼키면 되지.
삼켜도 되지.
삼켜도 돼?
어.
야, 목에 걸려, 삼키면.
걸려, 안 돼, 위험해,
씹어야지. 씹어야 돼. 아, 삼키면 안 돼.
오. 오. 오.
뭐 터졌어?
아, 뭐야.
육즙 터졌어?
아!
뭐야?
응?
뭐야?
응? 발롯보다 맛있는데? 발롯보다 맛있는데?
진짜?
유세윤 식단이야, 그냥.
그래요? 단백질 식단이에요?
나는 계란보다 맛있어.
어, 그래.
뭔가 좀 잘 삶은, 뭐 명인이 삶은 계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까봐, 까봐.
이게 처음이 어려운가 봐.
응? 응?
오. 오.
안 보여.
형, 와, 근데 대단하다. 먹는 발로, 취두부, 뭐 굼벵이, 마오지단 다 걸려, 형이.
아, 우리 중국 샤먼 여행도 이렇게 즐겁습니다.
최종맨.
세상이.